다음 정적분의 값을 구하라. 자, 이렇게 곱하기로 이루어진 적분은 부분적분 아니면 치환적분이죠. 근데 여기서는 이제 치환적분인 것 같아. 요거를 어떤 변수를 미분했을 때 나오는 결과가 있으니까. 이제 코사인을 미분하면 이게 사인이 마이너스 사인 나오니까 요거를 t라고 치환하면 요거 쪽이 dt가 될 거야. 그래서 코사인 x를 t라고 치환을 한다면 여기 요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dx가 되고 요거는 dt가 되겠죠. 그래서 주어진 식을 바꾸면, 자, integral 코사인이 t가 되는 거니까 1 빼기 t 세제곱, 그 다음 코사인 t, 코사인은 t가 되고 그 다음에 sin x dx는 마이너스 dt가 되죠. 마이너스 dt. 자, 요거 적분하면 되고 그 다음 적분 구간이 바뀌는데 지금 x가 0에서 파이까지, 0에서 파이까지 변하게 되면 t 값은 코사인 0은 1이죠. 1에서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죠. 1에서 마이너스 1까지, 여기서 1에서 마이너스 1까지 이렇게 적분 구간 바뀌어서 나온죠. 이것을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거를 마이너스 이게 좀 풀어서 전개를 하면 t 4제곱 마이너스 t dt가 됩니다. 그리고 1에서부터 마이너스 1까지네요. 근데 이게 지금 대칭 구간이잖아. 대칭 구간 이걸 거꾸로 좀 바꾸면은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t 4제곱 마이너스 t dt. 대칭 구간이기 때문에 기함수 성분은 적분해봤자 0이 되겠죠. 0이 되고 우함수 성분만 마이너스 이게 2배 하면서 0부터 1까지 t 4제곱 dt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마이너스 2 나오고 요거 적분하면 5분의 1 t 5승 되겠죠. 이거를 0부터 1까지니까 1을 넣으면 되네. 그래서 마이너스 5분의 2가 얻어지겠습니다. 답은 3번이네요.